그 제가 지난 칠월 십일, 팔월 이십일일 두 차례에 걸쳐서 그 한남동 대통령 관저증축공사를 둘러싼 불법 의혹 제기를 어, 세 가지 관점에 맞춰가지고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첫 번째가 공사업체 무자격 의혹, 그리고 공사업체 명의대여 및 알선 의혹, 그리고 착공일 이전의 공사 시작 의혹, 이렇게 세 가지. 저희 법령상으로는 건설산업기본법과 건축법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진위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저희 건설산업지식 정보시스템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이 년도 대통령 관저 공사 관련해서 건설공사 대장, 이거를 국토부에서 저희가 받아야 된다고 몇 차례 요청을 드렸습니다. 관련해서 건설공사 대장, 이거를 국토부에서 저희가 받아야 된다고 몇 차례 요청을 드렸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지금 입장은 반복되고 이게 국가안전보장시설이다 이런 입장만 반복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추가 의혹이 또 제기됐습니다. 공사를 한 부분이 사우나, 드레스룸이고 무리하게 시설공사를 벌였다. 이게 그냥 의혹이 아니라 이 공사, 증축공사에 참여를 했다는 또 다른 업체에서 대표가 직접 언론에 인터뷰를 한 진술 내용입니다. 그렇게 따진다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정부의 입장과 아주 반하는 내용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어, 행안위도 있겠지만 국토부 자체가 저희가 제기를 하고 있는 이 건설산업기본법이나 건축법을 위반했을 가능성에 대해서 체크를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까 이 건설산업기본법이나 건축법은 소관부서 국토부인데 법 위반 제재 처분 업무 이거는 이제 지자체에서 위임이 돼 있고 위탁돼 있는데 비용 부담이나 최종적 책임은 그래도 국토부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지자체가 법 위반 제재 처분 후에 키스콘에 등록을 하도록 돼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국토부가 점검을 하게 돼 있고 불법 증축공사 의혹에 대해서 확인할 의무가 반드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은 좀 한 번 더 위원장님께서 장관께 물어봐 주시고요. 일각에서는 이 불법 의혹을 제기한 제주 위치의 종합건설이 건설공사 대장을 키스콘에 등록하지 않은, 않았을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만일 이번에도 자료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에는 저는 어, 예산소위원장으로서 이 사이사육 다시 오일팔 건설산업 정보시스템 구축 및 운영 이 집행 성, 집행 적정성에 대해서 국토부가 시스템 확대 구축을 위해서 기재부로 증액을 요청해 놓거든요. 이거 철저하게 제가 예산비 감축에 대해서 검토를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국회법 백이십팔 조에 저희가 상임위 의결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총 감안해서 이 부분에 대한 자료를 즉각 제출할 수 있도록 위원장님께서 다시 한번 좀 촉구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문진석 간사입니다. 위원장님, 어, 한준호 의원께서 제기한 의혹은 이미 언론에서도 다룬 바가 있고요. 우리 국토교통위 상임위 소관 법률안인 건축법과 건설산업기본법 위반 의혹이 제기되는 만큼 이에 대한 자료 요구는 타당하다고 봅니다. 특히 공사업체 무자격 명의대에, 명의대여 알선 등은 건설안전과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국토부가 성실히 자료 제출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 내일 모레 이십, 어, 내일 모레 오 일이죠. 오 일 전까지, 회의 전까지 자료 제출을 요구하지 않으면 오 일 전체회의에서 상임위 의결로 자료 제출할 것을 요구할, 자료 제출 요구를 요청드립니다.
네. 다, 다 끝났어요.
네.
저 장관님, 지금 한준호 의원이 계속 요구하는 자료는 건설산업정보 시스템 상에 등재되어 있는 자료를 어, 어떤 건지 좀 요청하는 건데, 어, 그것이 이제 등재되어 있는지 아니면 등재되어 있다면 어떤 내용으로 등재되어 있는지를 요청하는 거거든요. 그 도저히 줄 수 없는 자료입니까?
예, 지난번 상임위원회 때도 비슷한 뭐 말씀이 계셨고 제가 또 같은 내용의 답변을 드렸는데요. 어, 또 이 건에 대해서 어, 건설업체를 관리하는 국토교통위 외에 사실은 그 공사의 발주기관은 어, 행정안전부입니다. 그래서 발주관청인 행정안전부를 담당하는 행안위, 또 그 시설을 또 운영하고 사용하는 기관은 대통령실이기 때문에 대통령실을 또 담당하는 어, 국회 운영위에서 이미 열띤 또 논란이 있었던 상황이고, 거기서 행안위에서나 운영위에서 해당 시설이 예, 통합방위법에 따라 각급 국가 주요 시설이기 때문에 자료 협조가 곤란하다는 어, 그런 그 공방이 있었습니다.
아니, 아니, 지금 질문 드린 거는
예. 예, 질문하신 내용 중에서 어,
그러니까 저, 아니 시스템에 등재되어 있, 이, 등재해야 되는 자료인지 먼저.
일단은 이제 그 건설업체가 건설공사 하게 되면 키스콘이라는 그 이 대장에다가 전산적으로 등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
그러니까 등재가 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면 그 자료도 대입입니까?
당연히 이제 대, 대상 시설물이 그 등재한 내용에 어떤 공사를 했고 뭐 무슨 내용이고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 자체가 국가보안시설 그 각급 주요 시설에 대한 자료는 공개하지 않는 것이 예, 원칙으로 통합방위법에 예, 비밀로 관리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료 제출이 어렵고요. 아까 해당 업체의 그 공사를 제대로 했는지 신고를 제대로 했는지 하는 것들은 건축법상의 사항들인데, 그거는 이 업체에 대한 관리 감독 기관 권한이 등록 업체에 대해서는 등록지라고 추정되는 제주도나 또는 공사를 한 건물이 소재하고 있는 용산구에 위탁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어, 국토부가 관여할 지금 단계에서 관여할 일은 행정도 관여할 일은 아니고요. 다만 아까 말씀하신 키스콘이라는 그 이, 이 건축공사 대장은 저희가 전산적으로 지원도 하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말씀드린 대로 그 건축공사 대장에 실려 있는 자료를 저희들이 뭐 일반 자료 같은 걸 얼마든지 공개하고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만은 대상 시설물이 국가 주요 시설물 각급 어 주요 시설물에 분류가 되어 있고 또 다른 위원회에서도 행안부나 대통령실에서 일관되게 동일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기 때문에 국토부로서 또 다른 입장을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장관님.
그리고 한준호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특정 시설에 대한 자료 여부와 키스콘이라는 건설공사 이, 이, 이 빅데이터를 관리하고 하는 그 시스템의 업그레이드 문제는 별개의 건으로 좀 처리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장관님.
예.
장관님.
네.
등재는 돼 있어요, 자료가?
그건 제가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그거는 그, 그 자체가 등, 등, 아까 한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보안 자료도 아니고 이게 왜 등재돼 있는지 확인.
자, 장관님, 이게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등재, 등재는 돼 있는데 뭐 어떤 어떤 이유로 해서 자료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다만 등재가 안 돼 있을 수가 있고, 그렇죠? 그 등재가 안 돼 있으면 어, 우리 그 전체 건설 사업을 관리하고 시스템을 구축한 어, 국토부에서 문제 제기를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등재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어떤 사유로 제출하지 못하는 것은 그 또 다른 문제인 거예요. 근데 장관님은 계속 그 어, 행안부하고 운영해서 지금 저 이게 벌어지고 있고 또 논의되고 있던 그 내용만 가, 자꾸 말씀하시는데 등재되어 있는 건 확인을 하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돼 있는지 여부는.
어, 등재 여부를 확인할 수 있지만 그, 그, 그 내용이, 등재된 내용이 예, 사실은 저희도 그 한 의원님이 지적하신 그 공사에 관한 것인지 아닌지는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아니죠.
왜 확인할 방법이 없죠? 그럼 시스템을 왜 유지합니까?
그, 아니요. 그러니까 그게 그 발주 관청이 자기들이 발주한 공사에 대한 내용이 이 등재가 된 건지, 저희가 발주 관청 같으면 그걸 확인할 수가 있지만 우리 발주 관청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공사를 발주를 했는데 그게 거기에 해당되는
아니, 장관님.
날짜를 확인하면 되는 거죠. 그걸 왜 확인 못합니까? 날짜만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날짜를 확인했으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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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그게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날짜만.
아니, 저 의원님, 제가, 제가 뭘 시간을 씁니까? 저 궁금한 걸 물어보는 거지. 자, 그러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 자, 자, 의원님, 자, 의원님.
자료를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아, 자, 가만히 있지.
자료를 주셔야죠.
아이, 참. 자, 이렇게 하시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양 간, 간사께서요, 지금 이제 흐름을 지금 다 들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요청해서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제가 그걸 결론을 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 자료를 받을 수 있는지, 어, 추가적으로 한번 논의해 주셔서 그 결론을 가지고 회의 말미에 어떻게 할지 그 조치를 하겠습니다. 예.
네.
건축공사 대장에 접근하는 것이 비밀 인가를 받아야지만 접근이 가능합니까?
아마 일정한 제한이 있습니다. 예, 제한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 올라와 있는 공사가
예. 제한이 어느 정도 됐습니까? 아, 공사 내용을 묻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어, 예, 예. 그러니까 제한이 일정한 제한이 있는데,
건설업체에 대한 정보를 요구하는 건데 자꾸 장관님께서는 공사 내용을 가지고 답변을 하시기 때문에 이게 서로 요구하는 게 다른 거예요. 공사업체 정보를 달라고 하시는 자료 제출 요구하라는데 공사 내역을 다 달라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자, 문간사님. 자, 문간사님 이렇게 하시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자 비밀로 할 수 있는 부분들 비밀로 하셔도 좋은데 공사 정보, 공사업체 정보라든가 이 공, 업체가 어, 무자격 이 업체인가 아니면 언제 이게 공사를 시작해서 언제 착공해서 언제 끝났는지 이런 정도는 사실 비밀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저 국토부 장관이 국토부가 국토부가 알 수 있는 것은 어떤 공사를 누구한테 줬는지 그걸 저희가 발주기관이 아니니까 모르지 않습니까?
자, 장관님. 아, 알겠습니다. 장관님 이렇게 하세요. 자, 아, 장관님.
예. 예.
시스템을 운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자니까 간사 간의 협의를 할 때 어, 국토부도 정확한 정보를 주셔가지고 어, 판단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장관님 말씀대로 하면 시스템을 운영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시스템하고 이 저 특정한 정치적인 사, 뭐 의미가 있는 내용하고는 예.
아, 이, <laughs> 참. 예. 자, 자, 한 의원님, 저 간사들 간의 협의를 일단 맡기시고요. 자, 어, 자료 요구하실 의원님 더 계십니까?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스네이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